142쪽에 practice 1번은 뭐에 대한 얘기다?
아테네의 아테네의 민주주의는 오늘날보다 더 광범위했었다.
아테네. 자, Democracy in Ancient Athens, 고대 아테네에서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was more extensive than today's version. 오늘날의 버전보다, 오늘날의 종류보다, 상태보다 더 광범위였었다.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그런 뜻이죠. 어떤 점에서 고대 아테네의 민주주의가 더 폭넓은 넓은 것이었느냐면 개인적인 참여가 발생을 했는데 as citizens took turns holding various offices 그랬어요.
네,
자, 시민들이 take a turn 그러면 차례 차례 뭐뭐 하다 그런 말이거든요.
네,
Take turns는 번갈아 가면서 holding various office 다양한 관직을 맡았다라는 거예요. 자, 각 개인들의 참여가 발생했는데 어떻게 하면서 개인의 참여가 발생했다고? 시민들이 번갈아 가면서 공무원의 일을 맡으면서 개인이 다 각각각 민주주의에 참여하는 거야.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민주주의가 광범위했다 이런 얘기지.
아,
응? There were no elected officials. 선거로 뽑힌 공무원 없대. 고대 아테네에는. 다 능력이 있다고 믿고, 아, 이번엔 당신이 한번 해봐.
네,
어?
네,
이번엔 당신이 저기 체육부 장관 해봐.
어,
다음에 당신이 그러면 이번에는 저기 뭐 법무부 장관 해봐. 어?
네,
그 선거를 뽑고 이렇게 <laughs> 아니라는 거지.
음,
그만큼 민주적이고 자유로웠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아, 선거를 뽑힌 관직이 없었고요. Instead 대신에 governmental position 정부에서의 지위 such as those of councillors 국회의원의 그 지위와 같은 그런 정부의 지위는 뭐 filled 채워졌대요. 뭐에 의해서? Random drawing 무작위 추첨에 의해서. 됐어요?
네,
그리고 이 무작위 추첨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뽑히는 거야. From a box.
아,
자, 상자에서 뽑아. 이름 적어놓고. 내가 당첨됐어. 아, 그럼 이번 당신이 의원이야. 당신이 법을 만들어야 돼.
어,
그럼 그래서 입법 활동하는 거죠.
어,
The selected persons, 그렇게 뽑힌 사람이 served for about a year, 약 1년 동안 봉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no person could serve twice in their lifetime. 어떠한 사람도 그들의 일생에 두 번 재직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거지. 한 번 해먹었는데 또 해먹어? 그거 안 된다는 거지요. 한 사람이 옛날에 했던 일을 또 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해서 또 뽑히는 거, 그거 안 된다는 거지. 다 돌아가면서 언젠가는 나도 저런 직책에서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면에서 오늘날의 민주주의보다 더 광범위했었다. 개인의 참여가, 그런 얘기입니다. Where the knowledge of professionals were needed. 자, 그러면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는 분야도 있을 거 아니야. 자, knowledge는 지식이고요. professionals는 전문가입니다. 전문가의 지식이 were needed, 필요했던 곳에서는 there would be permanent position, 영구적인 직책도 지위도 존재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정부의 지위라고 하는 것은 were temporary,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Many Athenian, 많은 아테네 사람들이 felt that, that 이하를 느꼈대요. 뭘 느꼈느냐? The benefits of more experienced politicians, 더 경험 있는 정치가 그리고 공무원들의 이점이 would be spoiled by a growth in corruption, 부패의 증가 때문에 오히려 spoiled, 망가지곤 했다라고 느꼈다는 거야. 응? 아, 전문적인 정치꾼을 갖다가, 정치인을 갖다가 이렇게 뽑아놨더니 이게 정치를 제대로 하진 않고 순전히 이권만 챙기고 지랄이네. 어? 공무원 뽑아놨더니 자기 이권만 챙기네. 오히려 그 사람들의 전문적이라고 하는 것이 주는 그 이점보다도 이 사람들 때문에 생기는 부패의 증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민주주의를 더 망쳤다, 이렇게 느끼고 있다는 거야. Today we sometimes find that, 오늘날 우리가 가끔 that 이하를 발견하게 되는데, 오늘날에도 우리가 뭐를 발견합니까? Long-term positions, 장기적인 자리. For career politicians, 경력이 있는 정치가들을 위한 장기적인 그 지위가 lead to, 어디로 이끌었다? Aspiration of power, 권력에 대한 열망과 selfish actions, 이기적인 행동으로 이끌었다 이거지요.
네.
지금 저 뭐 국민의힘인가 하는 당에 박덕흠인가 어떤 국회의원이 있어요.
네.
아, 그 사람인가 아닌가 이거 확실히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건설업을 하는데 하여튼 자기가 이제 관련이 있는 부서야.
음,
그 부서에서 나가는 그런 공사, 이것도 자기네 회사에서 발주를 받는 그런 건들이 되게 많았어요, 하여튼가. 어?
음,
국회의원들이 그 지위를 이용해서 진짜 우리 국민들을 위한 올바른 입법 활동 이런 것보다 자기 입속을 챙기는 일을 더 많이 한 사람들도 우리나라에서도 꽤 많았다 이거지.
음.
꽤 많았다. 어?
선거로 뽑아줘요?
뽑아도. 뽑아도. 그러니까 이제 고대 아테네에서는 시민들이 1년에 한 번씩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무작위로 뽑기로 해가지고 뽑아서 그 일을 하도록 맡겼다.
음,
그래서 개인적인 참여가 현재보다 더 extensive, 광범위했다라는 점에서 고대 아테네의 민주주의가 오늘날의 것보다 더 폭넓은 민주주의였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보고 있는 거죠.
네.
오케이. 자.